전주의 새로운 hip place 웨리단길. 이곳은 단순히 트렌디한 거리일 뿐 아니라 전주의 역사가 숨쉬는 특별한 공간입니다. 웨리단길이라는 이름도 전주 부성과 웨딩 문화에서 그 유래를 찾을 수 있습니다. 그럼 함께 그 이야기를 나눠볼까요? 전주부성은 조선시대 전라감영을 보호하는 성곽으로 풍남문은 그중 유일하게 남아있는 성문입니다. 웨리단길이 자리한 이곳 역시 과거 전주부성의 성벽에 둘러싸였던 지역이고요. 웨리단길의 이름에는 과거 이곳이 웨딩의 거리로 불리던 시절의 이야기가 담겨 있습니다. 1980년에서 90년대 이곳에는 웨딩드레스 숍과 예식장들이 밀집해 신혼부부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았다고 합니다. 시대가 변하면서 웨딩 산업은 쇠퇴했고요. 이 거리도 한동안 침체기를 겪었습니다. 침체되었던 거리는 최근 젊은 감각으로 새로운 생명을 얻은 모습인데요. 현재 웨리단길에 방문하면 감각적인 레스토랑, 독특한 카페와 핸드메이드 가게들을 만날 수 있고요. 특히 웨리단길은 낮과 밤이 또 다른 느낌을 줍니다. 낮에는 맛있는 베이커리, 또 감각적인 카페와 독립서점들을 방문해보세요. 카페 투어를 좋아하는 분들은 하루에 다 방문하기 어려울 정도로 매력적인 곳들이 많습니다. 사장님의 철학이 묻어나는 서정적인 분위기의 카페부터 재미난 문구들의 집합소와 같은 트렌디한 카페도 있습니다. 예부터 전주는 책의 도시로 불리고 전주엔 도서관, 서점뿐 아니라 책과 관련된 문화 공간도 많은 편인데요. 그런 전주의 스토리를 반영한 감각적인 독립서점들이 위치합니다. 이곳은 예전 파출소 건물로 현재 여행자 도서관이 되었는데요. 이곳이 웨리단길의 시작점을 알려줍니다. 또 저녁에는 분위기 있는 레스토랑과 바를 방문해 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이곳은 조그만 양복점인데요. 밤에는 이렇게 바로 변모합니다. 귀여운 토토로가 반기는 일식집도 있고요. 유럽의 골목에 있는 레스토랑 같은 곳도 있네요. 전주의 과거와 현재가 만나는 특별한 거리, 웨리단길. 이곳은 단순한 여행지가 아니라 전주의 이야기와 감성이 담긴 공간입니다. 전주를 방문하신다면 웨리단길에서 역사와 트렌드를 함께 경험해보세요.